뭐? 내일 레이드를 하겠다 했다고?
내일 레이드 오신대.
좀 열심히 해놔야겠다.
진짜?
아, 재밌겠다.
야, 우리 우리 팀 레이드 온다고 지금 선전포고 하러 왔는데.
존나 멋있어.
어우, 되게 감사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막 사람들 너무 세서 안 때리고 다니고 그런다고 그러면 재미 못 보시니까 재미 보게 해주, 해주신다고 내일 레이드 와주신대.
응.
어, 왼쪽에 스엘 있다.
피포에서 레이드 하는 거. 어? 실적 뭐야? 어?
아, 외벽 안에 있는 것 같은데? 밖에 있는데?
밖에 레이드 가려는 거 아니야?
레이드 가는 것 같아.
사람 개 많은데?
이제 나가려던 거 아니야 이거? 야, 다섯 명이 있었어 방금.
맞아.
어? 설마 지금 우리 집 레이드 올려 했던 거 아니야?
어, 씨발!
아, 우리 집, 야, 우리 집 빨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타르코프 팀이랑 연합했어. 잠깐만.
어?
우리 집 온다.
우리 집 온다고?
우리 집
반대로 가, 반대로 가!
혹시 우리 집 레이드인가?
그냥 해야 돼.
그냥 해야 돼.
빨리 와라, 진야. 우리 수성해야 된다. Oh my god, oh my god. 야, 일단 자원 좀 다 끌어 모아봐. 어, 난 바쁘거든, 얘들아.
응.
너희들 알아서 해라. 나
응.
어.
지금부터 수성 준비하는 거 다 해놔야 돼.
우리가 수상 아니야? 남봉이 어디가?
어? 우리 엠엘알에스 바꿔 시작할 거야.
어?
샘싸 왔나 보다. 어?
터졌는데 헬기?
어?
터졌는데?
안 돼, 안 돼, 오셔야죠.
<laughs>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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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지, 지, 지랄마 샘싸!
잠깐만.
제발.
잠깐만.
어?
탐백이 좋은데?
죽될 뻔했네.
야, 지금 몇 팀이 온 거냐? 헤드빅이랑 덴몬에도 온 거 같은데.
연합해서 온 것 같아. 이거 폭죽으로 하트 한번 쏘아줄까?
슬슬 쏘는 거야? 그래, 그래. 어우, 땀 쏜다, 땀 쏜다.
와,
안 돼?
나
밤에 폭죽 쏘아야겠다.
응? 나 뭐 안 먹어도
아, 내가 옥상에 있어.
응.
네 시, 시체만 빨고 와. 아, 에메랄드. 아, 씨발, 껐는데!
집
아, 됐다. 아다리.
쌤, 쌤 사고 왔어?
아이고.
센서 껐을 껐을 때
아, 껐지, 저거. 터렛 때문에.
아, 아,
딱 오네.
와, 하필 지금 큰일 났다.
안 돼?
터렛 다 깨졌다. 막아, 일단, 얘들아.
벽 열렸다. 벽 열렸어.
창문층 써, 창문층 써.
아, 알았어.
야, 외벽, 우리 열심히 막아봐. 총 쏴, 얘들아.
아, 근데 저기 안 보여, 아직. 저기 있구나.
고속 존나 많이 먹었어. 나 여기서, 씨, 고속이나 박을란다.
씨발. 조졌다.
포잡이 하나 컷?
어? 알았어. 천천히 해.
바깥에 돌외벽 쪽에 있는 거 스타.
어, 어. 그리고 다른 쪽에도 있으니까 조심해, 저기.
다른 쪽에 스타 깔려 있어.
기다려봐. 나 집 땜질해야 돼, 이제.
오.
너네가 막아줘야 돼. 나 땜질한다.
음.
응.
사장님이야.
원래 쪽에 왜 보이지?
<laughs> 들켰다.
땜질 끝!
나이스!
Good. 우리 아직 뚫린 데 없는 거지 그러면?
아, 아직 외벽밖에 없어.
좀만 막고 있어봐.
야,
나 탈출했거든?
어?
조디 외벽 나눠줄까?
가능?
여기 와. 나 돌외벽 있거든. 돌외벽 하나 갖고.
오케이, good.
외벽 세 개
옥상 슈팅 레인지 신생 누구냐? 개빡치네 총알 빼는.
조금만 더 힘내 얘들아. 거의 다 막았다.
내가 그 전쟁의 끝을 알려줄게.
아, 이 새끼 됐다. 하늘이 열린다. 좀 있으면 하늘 열린다.
목숨 걸고 탈출했다. 에메랄리스 열두 발 든 상태로. 좀만 기다려봐.
응?
거의 다 왔어 나. 내가 딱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 하면서 쏴줄게.
야, 유탄 발사기 있는 본 사람 있냐?
몇 명이야 저거 쏘나도. <laughs> Oh my god.
조금만 못 쏘게 어떻게 저것도 루프 좀 잡아주면 안 되냐? 죽여줘.
사람이 너무 많아. 한 세 명이서 쏘나 쏘고 있어 저기.
내가 엠투로 쏴야 돼.
갔어.
갔어?
꺼봐 스위치.
어떻게 꺼?
안 꺼도 돼, 안 꺼도 돼. 센서가 없어.
아,
아 맞네. 센서 없다.
음.
쐈어?
어, 떨어질 거야.
하늘이 열린다.
하늘이 열린다.
우!
우후!
이랬어.
엄마 총 있어 혹시?
어, 나 옥상에 애답 있는데.
어, 애답 줄래?
아니, 엘알 쓸래?
어, 아, 애답 줘? 너가 너가 재밌는 거 써도 돼.
어, 나 다 재밌어. 좋아.
아, 그래? 어, 오케이, 오케이.
역으로 나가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이제 슬슬 역레이드 가야지. 타워. 얘들아 무장해봐.
Later.
내가 나 땜질 좀 할게.
어, 슬슬 땜질도 하고 이제 우리가 나가서 다 빨아 먹어야지.
순아 그만 쏴. 정신 나갈 것 같아. 오케이. 비장의 무기다 이 자식. 일로와.
아, 엠투는 나 못 쓰겠다.
루프
누가 땜질해.
오케이, 오케이.
응, 머리 맞아도 안 죽어.
공성하네.
옥상에 그 스나 마마님이, 옥상 스나 마마님.
옥상에 딴딴 대가리 있네.
몇 명이야? 아, 스나 좀 남았네.
<laughs> 겨누는 곳마다 적이 있어.
아,
너무 신나. 야, 어딜 겨누든 다 적이다.
말해줘야 돼?
어. 올라와서
아,
좀 조져야겠다.
야, 저기 S방향 방벽.
오라.
같은
마마 고속로켓 더 할게.
같은 팀인 적 싹. 내가 여기서 템 빨아갈게 얘들아.
아니 아니.
빨아와봐, 빨아와봐.
달려오려고 준비하는
킷이 없다.
피아 식별하려면 마이크로 해야 돼. 저 아이, 아군이요. 아군, 아군이에요. 아군이에요. 쏘지 마세요. 아군이에요. 아군이에요. 저거 아군 아니에요. 저기에요. 저기요. 쏴, 쏴, 총 있으면 쏴.
하나 잡았어.
총 있으면 쏴. 가까운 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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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설마 교란 작전 하는데?
자, 아군이에요.
아군이에요.
노안의 수류탄, 노안의 수류탄.
이 새끼 아군이에요. 저 아군이에요. 잠시만요.
자, 아군이에요. 김떨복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잠시만요. 아군이에요.
김떨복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아군이에요.
나도 쏘고 싶은데 하루 종일 쓰나질만 해.
들어와. 먹었어요. 안쪽 먹었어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부스팅해서 들어오세요. 여기 포탑 깨졌어요. 들어오세요. 아군입니다. 쏘지 마세요. 아군입니다.
내가 루프 잡아놨어 마뫄.
도와드릴게요. 도와드릴게요. 살려드릴게요. 살려드릴게요.
아군인 척 달려오기. 아군이에요. 아군. 아군이에요. 아군템 챙겨. 아군템 챙겨.
아, 뒤에 마마.
아, 너무 웃겨 진짜.
나 미폭으로 잡고 있어 지금.
와, 나이스 파이트 쳐주자.
지지야? 와.
아, 뒤집었다.
야, 이제 나가.
지지.
와. 진짜 재밌었다.
<laughs> 수고하셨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쓰고 남은 템은 다 저희가 수거하겠습니다. 야, 여기 여기 마지막 연주한다. 흑인이가.
그분 피아니스트잖아.
어, 맞아.
아니 아니 나한테 죽은 적 있냐고. 죽은 적 있냐고.
아, 아니 없어. 네.
무장 잘 살려두세요. 내일 또 올게요.
아무튼 근데 레이드 지셨으면 다들 무장 입고 계신 것들은 두고 가셔야 되는 거.
꽤나 따끔할 거예요.
농담, 농담, 농담.
똘복님 머리 맞으면 안 될까요?
걸 쏟아부은 그걸 때리면서 말씀하시면 어떡해요?
야.
똘복이 죽겠는데?
아, 아.
뒤져.
기분 좋아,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죽여 죽여.
알찼다 알찼어. 재밌었다. 춘야.
응.
광복, 광복.
하고 있어?
응.
왜 이렇게 총소리가 들려 얘들아?
하, 아, 아, 하신 분들 하늘 보세요.
꽃노래 갑시다.
뭐 그냥 다 하면 될 듯?
응. 된 건가? 고.
고수?
수구여야 되는데 왜 고만 나와?
고수.
고수.
아, 왜 고수지?
고수 맞춤 덜덜.
여러분 모두 고수. 고수하셨습니다.
여러분 모두 고수 되세요.
고수 고수.
고수 고수.
어?